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YouTube 손금 강의 가명 조예은님의 손금해석 파트 2입니다. 이분에게 있는 재운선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분의 특징이 전부 그릴선들이 다 많았어요. 그런데 목성의 언덕에는 그릴선이 아닌 우물정자 사각무늬가 유독 표출돼 있고, 여기 수성의 언덕에도 그릴선 일부를 살짝 지워서 걷어낸다면 밭전자가 보여요. 요렇게 여기에 밭전이나 우물정자가 나오면 어떤 재운이 있죠? 네, 그렇죠. 부동산 투자운으로서 약간 리스크가 커, 위험이 큰 투자운으로서 재운을 확보할 수 있다가 여기에 나타난 재운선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또 하나, 목성의 언덕에 나타난 우물정은 부동산 투자운이 아니고 다른 개념으로 하나 더 설명하자면 교사나 가르치는 선생님, 강사로서의 재주. 그래서 무언가 남에게 가르치는 특화된 컨텐츠가 있다면 그걸로 성공을 거둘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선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분한테 있는 돈 버는 재운이 어디 또 있냐면 양손 모두 엄지손가락 가운데 마디에 요렇게 가로선이 있어요. 요게 바로 돈을 부르는 재주가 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돈이 좀 궁해. 그런데 돈이 궁해서 재운이 떨어지는데도 뭐 돈이 붙는 거지. 착착 붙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융통성을 발휘할 수 있게끔 이 사람한테 운이 딱 붙어서 돈은 그래도 끊기지 않겠다라고 만들어주는 아주 행운의 손이 바로 돈을 부르는 재주가 있는 손, 이렇게 되는 거라서 요걸 갖고서 재운을 특화시킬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여행선이 하나 있어요. 자, 따라가 보면 생명선이 이렇게 있는데 생명선의 지선의 달의 언덕 쪽으로 약간 흐리지만 흘러나오는 요게 바로 여행선이거든요. 이게 면적이 크면 클수록 여행에서 타향살이를 통해서 혹은 요즘은 방방곡곡 떠돌아다니는 어떤 사업을 통해서 인터넷 사업 같은 거요. 그걸로 돈을 벌 수 있다, 명예를 얻을 수 있다, 이런 뜻인데 살짝 흐리긴 해도 이 여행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향살이가 필요한 어떤 사업을 하게 된다면 여행선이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보는 거고, 이분이 여성이기 때문에 쌈짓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돈을 부르는 재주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쌈짓돈을 잘 모을 수 있는 특화된 손금이기 때문에 돈을 잘 불러들여서 쌈짓돈을 잘 모아서 써라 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왼손에는 사업선, 재운선이 확실히 나와 있거든요. 그게 이분은 수성의 언덕, 여기에서 선천적인 운명선에서 요렇게 사업선이 하나 있어요. 물론 건강선도 있어요. 원래 사업선과 건강선은 구별하기 어려운데 이분은 동시에 있어서 구별이 굉장히 확실하거든요. 근데 이쪽 선에서는 건강선만 있고 사업선이 없어. 좀 이따가 파트 3에서 설명할 건데 이 사업선이 진해지고 여기에서도 여기서부터 쭉 내려오는, 여기서부터예요. 사업선이 생긴다면 무언가 본인이 사업체를 거느릴 수 있는 특화된 CEO로서, 경영자로서 사업을 일으킬 수도 있다라고 보는 건데 지금 현재로선 없어요. 요게 운이 터서 이쪽으로 오게끔 자꾸 운을 만드셔야죠. 손금도 변합니다. 또 하나는 인내선이 있는데 양쪽 다 있어요. 요거거든요. 여기가 제2화성이에요. 제2화성에서 요렇게 태양선처럼 올라가는 선, 요 선이 바로 양쪽에 다 있어서 말 그대로 인내, 끈기, 노력, 참고 견딤으로써 무언가 성공과 지위와 명성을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왼손에는 태양선도 예쁘단 말이에요. 여기는 그릴선으로 돈 버는 재주로 특화시켰지만 여기는 태양선으로서 지위와 명성, 인기가 확보돼 있기 때문에 요 인내선도 굉장히 예뻐해야 할 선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할 거는 이분이 두뇌선이 굉장히 길어요. 근데 가지도 많아. 그럼 이런 사람의 특징은 뭐죠? 다방면에 걸쳐서 한 가지를 못하죠. 다방면에 걸쳐서 관심도가 많기 때문에 다방면의 재주를 활용해서 다방면으로 활동할 수 있게끔 선택의 폭, 메뉴의 폭을 넓히는 것도 괜찮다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파트 2 설명 끝났고요. 건강선 하나 얘기해야 되는데 하나 놓쳤네요. 요거 얘기할게요. 자, 조언 하나 꼭 합시다. 이분이 손이 이쪽으로 휘었어요. 둘째 손가락이 가운데 쪽으로 아주 살짝, 이쪽도 가운데 손가락 쪽으로 살짝 휘었거든요. 이게 뭐냐면 남의 뒤치다꺼리를 하느라고 나에게 손해를 입을 수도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남이라는 건 제3자예요. 남편이나 우리 자녀를 위해서 뒤치다꺼리는 당연히 해야 되지만 남이 제3자가 도움 좀, 돈 좀, 좀 뭔가 손 좀 빌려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정이 많아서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뒤치다꺼리로 끝나면 안 되잖아. 물론 봉사는 굉장히 중요한 거지만, 하지만 이분은 휩쓸려서 뒤치다꺼리만 할 수 있기 때문에 냉정을 기할 때는 냉정을 기하고 돈을 빌려주더라도 딱 그 액수만큼 상한선을 딱 지킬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고 파트 3에서 다시 한번 건강운 살펴보겠습니다.